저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남들처럼 주식과 코인 투자를 하던 중 지인에게 들었던 말 한마디로 제 투자 방식은 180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한국 코스피 시총이 2000조인데 미국 애플의 주식 시총은 2500조, 더욱이 외환시장의 하루 거래량이 2000조라는 말, 외환시장의 하루 거래량이 한국 코스피 시총만큼 나온다는 그 말 한마디에 머리가 번뜩였습니다. 미국 증시에 따라 흔들리는 국내 증시, 파월의 한마디 말에 울고 웃는 국내 주식 코인 시장, 이와 크게 다를 것 없는 미국 주식시장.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어도 증시가 빠지면 손해는 온전히 저의 몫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 투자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식장이 상승할 때, 하락할 때 양방향으로 투자할 수 있는 구조, 적은 돈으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레버리지 기능, 상장 폐지라는 것이 없다는 부분까지. 저는 이 방법으로 6개월 만에 10억 이상을 수익으로 만들면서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지금은 여유롭게 투자에만 전념하고 있습니다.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언제든 원하는 곳으로 떠날 수 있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면서 말입니다. 업무 때문에 제대로 투자할 시간이 없으신 분들, 대출에만 의존하시는 분들, 아직도 망가진 주식, 코인 계좌만 바라보고 있는 분들, 안전하게 투자하고 꾸준히 수익을 내는 법을 모르시는 분들, 제가 해냈듯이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터득한 투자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의지 하나뿐입니다. 아무 대가 없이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저 또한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시절이 있었으니까요. 지금 이 시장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함께 투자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클릭 후 신청해주세요.